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양구청 뉴스입니다. 첫 소식입니다. 계양구는 계양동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장기보건지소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중 요통, 관절염 등 만성퇴행성 관절 질환을 호소하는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관절 강화 및 유연성 증진을 위해 요통 및 관절염 관리 운동교실을 운영 중입니다. 요통 및 관절염 관리 운동교실 프로그램에 참여한 대상자의 통증과 기능 개선 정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 관절 질환이 있는 지역 주민 30명을 모집하여 프로그램 시작 전과 종료 후 참여자 각각의 통증 자각도와 체질량 지수, 근력, 심폐지구력, 유연성, 평형성 등을 평가하여 비교 분석할 예정입니다. 4월 3일부터 6월 30일까지 주 2회 총 24회 동안 운영되는 본 프로그램은 짐볼, 폼 롤러, 필라테스 링, 쎄라밴드 등을 이용하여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운동 전문가의 지도에 따라 다양한 동작으로 근력 강화 및 관절 스트레칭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